Hello everyone. 감사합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요, 진짜 영어 실력을 위로 올려드리고 있는 위준성 쌤입니다. 자, 영어 말하기에도 도움이 되는 빌드업 플러스 오늘의 이백삼십삼 번째인데 예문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at bothers me is that I have to finish this by tonight. One more time. What bothers me is that I have to finish this by tonight. 그래서 여러분 핵심은 what bothers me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bother가 여러분 귀찮게 하는 거니까 나 귀찮게 하는 거는 오늘 밤까지 끝내야 된다는 거죠. What bothers me is that I have to finish this by tonight. 오늘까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what bothers me 이렇게 했으니까 what 음, annoys me 이렇게 하면은 또 나를 성가시게 하는 거, 화나게 하는 거. What 어, makes me happy 이러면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what 다음에 동사 바로 치는 거예요. What bothers me is that. Okay, I have to finish this by tonight. Okay, what bothers me. You know, I wonder what bothers you at the moment. <laughs> 여러분 지금 성가시게 하는 건 뭔가. Okay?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빌드업 플러스를 어, 이백삼십삼 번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영면유나 빌드업 플러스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이제 최근에 제가 유튜브 하면서 처음으로 이렇게 예, 정기 후원을, 정식 후원을 요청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더 나은 컨텐츠를 위해서 또 많이 이렇게 또 지원해 주시고 support 해주시면은 I really appreciate that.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예, 이 영상들은 업데이트가 될 겁니다. Alright, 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번까지 안녕히 계세요. Bye, be well.